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이제 국민들에게 전 좀 다른 시각에서 백해룡 경정이 출석해가지고 검사 면전에서 이런 게 어떻게 검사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 압수 목록 작성법과 관련해가지고 아주 정확한 얘기를 했는데 이게 우리 국민들에게 주는 신선한 충격이 있는 거예요.
예. 예. 네네.
뭐 시대가 바뀌었다고는 하나 여전히 경찰은 검찰 밑이다. 검사의 수사를 받고 막 영화 같은데 공공의적 보면은 막 검사가 경찰 촛대뼈도 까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예. 네.
물론 그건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만 아직까지도 검사는 경찰보다 훨씬 더 윗존재고 경찰은 수사 실력이 모자라고 검사는 훨씬 뛰어나고 똑똑하고 사법시험 출신이고 이런 관념이 있었는데 현장에서 밟아버렸어요. 경찰이. 공개석상에서.
예.
와, 이거 진짜 검찰 개혁이 되나 봐.
네.
세상이 바뀌고 있나 봐. 이런 효용감을 주는 자리였다고 보고 역사적인 상징성, 정말 조종, 검찰에 대한 조종을 울리는 자리였다.
그 포인트가 있었다. 예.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백해룡 경정이 거기에서 또 이런 발언했습니다. 마약 수사 외압 의혹과 관련해서 본인은 계엄을 했을 때 분명히 돈이 필요했을 것이고 그 돈을 융통하기 위해서는 마약을 유통시켜서 현금을 확보하는 방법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백해룡 경정이 그날 청문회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이 부분도 뭐 추가적으로 수사를 통해서 밝혀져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만 만약에 그게 정말 어느 정도 정황이나 사실이 드러나서 그 시나리오대로 갔다라고 하면 이건 굉장히 또 충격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백해룡 경정의 그 말이 맞다면은요, 윤석열 정권이 정권 초중반에 마약과의 전쟁한 거는 자기 외 공급처를 끊으려고 한 거라는 의혹이 짙어질 수밖에 없어요.
예. 마약과의 전쟁 했었죠. 그러니까 마약 유통과의 전쟁인 거죠.
네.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해야 본인이 그렇죠.
독점 시장을 가지려고 했다는 거죠. 예.
예, 그게 드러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드러날 수 있는 여지의 사건이라고 보십니까? 이 부분 짧게.
지금 이 부분이가 특검 수사에는 뭐 명확하게 특검이 여기에 주력하고 있지는 않은데 이제
근데 지금 임은정 동부지검장이 이제 본인이 그걸 맡는 걸로 보도는 나왔습니다만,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평택항 문제도 그렇고 확실한 거는 부동산 투자를 그때 김충식 씨랑 최은순 씨가 평택에 한 건 맞으니까 한번 수사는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예,
예, 저는 뭐 유통까지는 백해룡 경정의 이제 그 내용까지는 내부인이 아니면 잘 모르겠더라고요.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예,
근데 평택에서 분명히 부동산 그 땅을 사고 팔고 했던 정황은 있고 김건희 일가가 예, 분명히 좀 수사해볼 여지는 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 수사는 뭐 이제 계속 만약에 수사가 진행이 된다고 하면 가타부타 얘기가 나올 거니까요. 그때 저희가 좀 전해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그날 국회 청문회에서 관봉권 띠지 분실과 관련해서 진술이 모호하고 그리고 서로 A는 B에게 지시했는데 B를 거치고 난 후에 C 없어졌다라는 거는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건의 개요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걸 지켜보는 국민들은 뭔가 의심쩍다. 왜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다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라고 했다가 이렇게 모호하게 하는가. 이 뒤에 숨길 게 있어서 그런 게 아니겠느냐라고 강력하게 의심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 숨길 거라는 건 관봉권의 출처가 밝히기 힘든 곳이라서 그런 걸까요?
그렇죠.
뭐 검찰이 연루돼 있다거나.
현금의 흐름이 있으니까요.
예.
예.
이게 관봉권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은행에서 그 현찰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그 처음에 이 돈의 이동 경로와 흐름과 시간과 장소가 다 특정이 돼요, 사실상.
예.
그러면 검찰은 2018년 지선 건진법사 관련된 그 뇌물죄 내지는 뭐 기도비 1억 원 이걸 중점적으로 잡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건 날짜가 2022년이잖아요.
예.
그럼 수사 방향이 완전 틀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건진법사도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은 뭐 기도비 명목으로 받았고 옛날에 다른 건 뭐 뇌물 받은 거 다 부인했거든요.
네.
근데 현찰이 수사가 나오면 사실상 관봉권 따지고 들어오면 특활비 문제도 같이 연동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보통 이런 거 줄 때 일반 서민들 중에 관봉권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99%예요. 누가 관봉권을 받습니까?
그러니까요. 저 처음 알았어요. 저런 게 있는지.
예, 띠지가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네. 네.
그리고 현찰을 요즘 같은 시대에는 페이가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현찰을 잘 안 들고 다녀요.
네.
근데 현찰 그것도 새로 관봉권을 이제 관봉권이 이제 두 가지 종류인데 하나는 완전 신권이 났을 때 하기도 하지만 한국은행이 다시 회수한 다음에 그걸 다시 내보낼 때 한 번 더 띠지를 하기도 한대요.
그렇죠. 예.
들어보니까 이제 그 완전 신권만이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국은행에서도 현찰 흐름은 지하경제로 갈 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정 액수가 되면 현금의 출처를 무조건 밝히는 루트를 밟게 돼 있어요. 네, 그걸 이렇게 툭툭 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관봉이라는 게 공식적으로 밀봉한 돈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용어 자체가. 그러면은 수사할 때 관봉된 돈을 발견했으면 봉인을 해제할 때 이거는 봉인을 일시에 해제하더라도 돈을 세야 되니까 얼마인지 세더라도 다시 봉인된 상태로 원위치시켜야 원래의 압수물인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띠지 분실이라고 언론에서 처음 보도하는 바람에 띠지라는 게 우리도 회사에서 일하다 보면은 그냥 흰색 종이로
그죠, 뭐 그렇게 생각.
예.
현금 뭉치 많으면 그냥 묶어갖고 있다가 현금 쓸 때 풀고 모르고 그냥 훅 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네.
이게 프레임 잘못된 거예요. 띠지가 문제가 아니라 봉인된 비닐과 스티커 이걸 훼손했고 이게 날아가고 없다는 거예요 지금.
네. 예.
돈만 남았잖아요.
네.
이게 문제 더 심각한 거고, 그다음에 분실이라고 용어를 계속 언론에서 쓰다 보니까 이것도 축소시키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건 자기가 인정해서 버렸다고 검찰의 입장이 폐기했다라는 거예요.
예.
모르고. 그러면 이건 관봉권 폐기 혹은 관봉권 멸실 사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관봉권 폐기?
분실은 어디 갔지? 잃어버렸는데? 이렇게 되는, 이건 사안을 축소시키는 거다. 검찰이 또 이야기하는 거에 그대로 말려 들어간 거예요, 언론이.
예.
프레임 설정에 그냥 꽂힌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언론에서 보도할 때는 하나하나 용어 한 글자 한 글자 검찰발 나오는 거는 다 이게 뭐가 의도가 있는 거 아니야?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 네.
라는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관봉권 어디에서 나온 걸로 두 분은 추측하십니까? 그냥 추측의 영역입니다.
지금 제일 유력한 거는 사실은 그 당시 윤석열 대통령실이죠.
대통령실 관봉권일 것이다.
예, 보통 특활비 받아갈 때 신권 내놓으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건진법사한테 전달될 가능성이 가장 높았다 이렇게 보고 있죠.
예. 여기에 동의하십니까?
그렇죠. 출처는 뭐 모르겠지만 적어도 검찰이 관련돼 있는 자금은 맞는 것 같다.
검찰이 관련돼 있다라는 건.
뭔가 검찰이 등장인물 중에 하나인 자금이 아닐까.
예.
그거 아니고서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상설특검 검토하라고 이 대통령이 이제 지시를 내렸습니다.
네.
이제 김용민 의원 같은 경우에는 특검법을 개정해서라도 김건희 특검이나 뭐 이제 특검에서 처리를 하는 것을 그 발언을 했습니다만 이제 이재명 대통령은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게 국민적 의혹이 해소될 수 있도록 수사 방식을 면밀히 검토하라. 그러면 이제 상설특검으로 가는 쪽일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그 상설 특검은 임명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네. 네.
간단하고 그리고 이 사안은 비교적 간이해서 그러니까 이 강봉건의 멸실에만 초점을 맞추면은 너무 간단한 사건이어서
예. 근데 뒤에 뭔가 또 어마어마한 게 나오면 어떡해요?
그렇죠.
고구마 줄기처럼.
그러면 그건 이제 인지 사건으로 이제 수사하다 보니까 새로운 게 나왔네.
예. 네.
이것도 수사에 이제 이렇게 연이어서 할 수 있도록만 열어주면은 지금 특검처럼 인지 사건 열어주면 되는 거고 명확한 거죠.
예. 예.
특검을 검토하라는 이유는 지금 검사가 기소를 하잖아요. 이게 아니 수사관이 잘못했다 쳐요.
예.
누가 고발했네. 경찰이 아무리 수사해도 결국 끝에는 공소제기를 검사가 해야 되고 공소제기가 됐다 하더라도 재판정 나가서 판사 앞에서 이 사람은 죄인입니다.
예.
처벌해 주세요를 입증할 책임이 검사한테 있는데 자기 식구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
너 어떻게 믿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특검이 해야 된다는 당위는 너무나 명확한 거죠.
자연산 목포 민어회 400g 한번 보십시오. 푸짐합니다. 이걸요 대한민국 최저가격 도전하는데요. 택배비 포함해서 24,000원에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배송해드립니다. 주문 폭주하고 있습니다. 불에 껍질, 뱃살 골고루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맛을 보니까요 놀라운데요. 확실하게 보증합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에서만 여러분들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구 경성 한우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최고급 한우 모둠구이 9,900원, 갈비살 등심 11,900원, 역대급 초가성비로 즐길 수 있습니다. 10인석, 20인석, 50인석, 150인석까지 친구, 가족, 회사 모임, 우리끼리 프라이빗한 공간까지 제공됩니다. 주차 120대 053-573-8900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